음, 제가 드디어 시험을 끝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할 거냐면은 채점할 겁니다. 일단 과목이 일본어랑 국영수 받고요. 그리고 시험지는 저작권 때문에 못, 못 보니까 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, 제가 사 번을 찍었는데 사 번이 맞네요. 아, 이 번에 삼 번 맞고, 삼 번에 일 번 맞고, 사 번에 삼 번 맞고, 오 번에 사 번 맞고, 사 번에, 아니 육 번에 사 번. 뭔 카톡이 이렇게 자꾸 울려. 다시 칠 번에 오 번이래요. 맞네요. 팔 번에 삼 번, 어, 구 번에 이 번 맞았고, 십 번에 일 번 맞았고, 십일 번에 이 번 맞았고, 십이 번에 오 번 맞았고, 십삼 번에 일 번이네요. 맞고, 어, 십사 번에 사 번 맞고, 십오 번에 사 번 맞고, 십육 번에 삼 번, 십칠 번에 이 번, 십팔 번에 오 번, 십구 번에 삼 번, 이십 번에 일 번, 이십일 번에 오 번, 이십이 번에 이 번, 이십삼 번에 이 번, 이십사 번에 사 번, 이십오 번에 오 번. 와, 다 맞았어요. 일본어가 쉽게 나와서 할만했습니다. 일단 일 번, 삼 번이네? 틀렸네? 이 번에 일 번 맞았고, 삼 번에 사 번 맞았고, 사 번에 오 번 맞았고, 오 번에 삼 번 맞았어요. 육 번에 사 번 틀렸어요. 아이씨. 칠 번에 이 번 틀렸어요. 팔 번에 이 번 또 틀렸네요. 미쳐버리겠다. 구 번에 오 번 맞았어요. 십 번에 일 번 맞았고, 십일 번에 이 번 맞았고, 십이 번에 어, 일 번 맞았고, 십삼 번에 삼 번 맞았고, 십사 번에 일 번 틀렸네. 십오 번은 오 번 맞았네요. 십육 번은 이 번이네.
틀렸네. 십칠 번에 삼 번 틀렸네. 미치겠다. 팔 번에 사 번 틀렸네. 십구 번에 삼 번 틀렸네. 이십 번에 사 번 틀렸네. 이십일 번에 오 번이네요. 틀렸네요. 이십이 번에 일 번이래요. 틀렸네요. 이십삼 번에 삼 번 틀렸네요. 아, 미치겠네. 이십사 번에 오 번 틀렸네요. 이십오 번에 일 번 <laughs> 틀렸네요. 와, 사십 점이다. 일 번에 이 번이래요. 일 번에 저 틀려? 이 번에 사 번. 어? 왜 이게 사 번이야? 삼 번은 이 번. 이 번? 아니, 사 번에 삼, 삼? 좆됐어요. 오 번에 오 번. 드디어 맞았네. 육 번에 삼 번 맞았고, 칠 번에 일 번. 이게 왜 일 번인데? 팔 번에 이 번 맞았고, 구 번에 삼 번. 위에 왜 사 번이야? 아씨, 십 번은 이 번이 맞... 아이, 기억 아닌 것 같았다고 이거 진짜. 십일 번 사 번 맞았고, 십이 번에 일 번 맞고, 십삼 번에 일 번 맞았고, 십사 번에 사 번 맞았고, 십오 번에 오 번 맞았고, 십육 번에 일 번 맞았고, 십칠 번에 일, 삼 번, 아니 오 번이야? 오 번 맞았고, 팔 번에 삼 번 맞았고, 십구 번에 이 번 틀렸네요. 이십 번에 사 번 틀렸네. 이십일 번에 사 번 맞네요. 이십이 번에 일 번. 아씨, 이러면 안 된다고. 이십삼 번에 오 번? 이십사 번에 삼 번. 아, 이런 씨. 이십오 번에 이 번. 이거 맞았네. 저 진짜 저때 오십이 점? 내 인생 최하 점수인데. 일 번에 사 번 맞았고, 이 번에 오 번 맞았고, 삼 번에 오 번 맞았고, 사 번에 일 번. 이걸 왜 고쳤지? 오 번에 삼 번 맞았네요. 육 번에 사 번 맞았고, 칠 번에 사 번 맞았고, 팔 번에 사 번 틀렸네요. 구 번에 이 번 틀렸네요. 십 번에 일 번 맞았네요.
십일 번에 삼 번 맞았네요. 십이 번에 이 번 맞고, 십삼 번에 일 번 맞았고, 십사 번에 이 번 틀렸네요. 십오 번에 삼 번이네. 맞았네요. 십육 번에 삼 번 틀렸네요. 십칠 번에 오 번 틀렸네요. 십팔 번에 사 번 맞았네요. 십구 번에 이 번 틀렸어요. 이십 번에 일 번 틀렸어요. 이십일 번 삼 번 틀렸네요. 이십이 번 일 번. 아니 왜 이십삼 번에 이 번이라는데 틀렸네요. 이십사 번에 사 번이네. 틀렸네. 이십오 번에 오 번이네요. 결과는 사십삼 점이겠죠? 좆됐네. 이번 거 좀 어려웠어. 제 인생 망한 것 같아요. 아니 어떻게 이 점수가 나오냐고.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어떻게 씨 육십 점 넘은 게 없어. 아, 망했다.